아니 이제 요거는 볶음을 해봤어요. 아, 근데 여기가 타네. 무침, 볶음 어느 게 맛있는가. 근데 무침은 사실은 그 양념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. 이렇게 해놓은 거 그냥 소스 끼얹어서 먹었고, 무침은 이제 뭐지? 여기다 굴소스까지 넣어가지고 <laughs> 무침 올렸다가 그 무슨 뭐 딸피아에 쓴다고. 아, 요즘 애새끼들 어떻게 그걸 그렇게 하면 행위 처먹지? 볶으니까 입은 흔적이 없고. 응? 간장, 굴소스, 마늘, 양파 이렇게 했는데, 하, 이게 여기다 하면은 옛날처럼 맛이 없어요. 좀 이제 둬야 돼. 숙성, 숙성을 시켜야 돼. 아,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있어요. 이거 어떻게 하지? <laughs> 여기 뭐지? 소스 담을까? 아니, 끝.